동인천역 복합개발 사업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인천시의 엇박자 행정으로 민자역사 철거가 늦어지게 됐습니다. 국민의힘 당대표 후보들이 인천을 찾아 표심 공략에 나섰습니다. 경인고속도로 무료화, 매립지 종료 등 현안 해결에 힘을 보태겠다고 밝혔습니다. 인천 경제에서 항만이 차지하는 비율은 삼십사 퍼센트에 달합니다. 송도에서 개막한 국제해양포럼에선 해양산업의 현재와 미래 발전을 논의합니다. 인천 지하철 역사 내 장애인 화장실 개선이 시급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점검 결과 등받이가 없는가 하면 비상벨 위치도 엉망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 tv 인천 뉴스입니다. 국민의힘은 오는 이십삼 일 새 대표를 선출하는 전당대회를 열죠. 현재 네 명의 후보가 경쟁을 벌이고 있는데요. 이 경쟁이 본격화된 가운데 후보들이 잇따라 인천을 찾아 표심 공략에 나섰습니다. 유정복 시장과의 간담회에서 수도권 규제 완화와 또 경인고속도로 무료화, 지티엑스 등 지역 현안 해결에 힘을 보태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정은 기자의 보도입니다.
당 대표직에 도전장을 낸 한동훈 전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 한 후보는 인천시당 간담회에 참석한 뒤 유정복 시장을 직접 만났습니다. 유 시장이 인천의 미래를 이야기하자 한 후보도 인천 발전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인천이라는 곳이 정말 발전해야 될 곳이고 발전하는 거거든요. 저는 인천과 인천을 비롯한 수도권에서의 우리 집권 여당이 시민들에게 인정받는 것이 결국은 변화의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걸
한 후보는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선 현장 사무소를 살려 생활정치를 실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수도권 역차별 문제나 수도권 매립지 종료 등 현안들도 잘 살펴보겠다고 말했습니다.
규제 문제를 옛날 기준으로 보면 안 된다는 것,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사는 곳에서 강한 니즈가 있을 경우에는 그걸 그렇게 일도양단한 룰이 그 총론적인 이유로 막아서는 안 된다는 강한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대표의 출사표를 던진 원희룡 전 국토교통부 장관도 인천을 찾았습니다. 유 시장과 만난 원 후보는 갈등을 잘 관리하는 리더십이 필요하고 당대표가 해야 할 가장 큰 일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 인천 현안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며 남은 과제들도 잘 풀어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남은 게 지금 경인고속도로 고속도로 해제 및 무료화 이 부분이 아직 다 못한 건데 이 남은 인천 발전의 큰 과제들 이런 부분들도 제가 좋아하는 형님이고 우리가 국정수행도 같이 해봤던 동료이자
원 후보는 수도권 역차별 개선도 필요하다며 그린벨트 규제 완화 추진 의지를 밝혔습니다. 또 수도권 매립지 종료에 동의한다면서 희생에 따른 보상의 균형을 잘 맞춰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게 충분히 어떻게 보면 어, 어, 피해라고 생각, 피해를 보다고 생각하는 쪽에서가 승복할 수 있는 안을 만들어내야만 해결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앞서 나경원 후보도 인천을 찾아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나 후보는 권력자가 아닌 국민에게 줄 서는 정치를 만들겠다며 이를 위해 공천제도 개혁부터 시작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또 인천은 역동적으로 발전하는 도시라며 해야 할 일이 많다고 강조했습니다.
아, 진짜 우리 당 정말 이번 전당 처음 시장 선거 나왔을 때 보궐 선, 아, 그때 사실 인천이 뭐 항공, 뭐 항만 다 있는 정말 좋은 도시라서 글로벌 탑 텐 도시가 되는 되고자 하는 그 시장님의 꿈을 위한 뭐, 뭐 우리 해야 될 거 많잖아요. 인천도 <laughs> 뭐 지티엑스부터 해서 제가 당대표 되면 확실하게 같이 하겠습니다.
오는 이십삼 일 열리는 국민의힘 전당대회. 인천을 찾은 차기 당권 주자들은 저마다 현안 해결을 약속했습니다. 비티비 뉴스 이정유입니다.
인천의 해묵은 현안 중 하나가 바로 동인천역 역세권 개발입니다. 특히 동인천 민자 역사는 이 소송 등으로 십 년 넘게 흉물로 방치되고 있죠. 다행히 민자 역사를 철거하고 복합 개발하는 사업이 추진되고 있는데요. 하지만 또 문제가 생겼습니다. 인천시가 지하도 상가 임대 기간을 연장해주면서 민자역사 철거가 늦어지게 됐습니다. 자세한 내용 이정윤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내 두 번째 민자역사인 동인천역. 지난 천구백팔십구 년에 준공된 이후 동인천 상권의 핵심 역할을 하며 지역의 랜드마크로 자리 잡았습니다. 하지만 지난 이천구 년 쇼핑몰이 폐업한 이후 각종 민사소송까지 휘말리면서 십 년 넘게 흉물로 방치되고 있는 상황. 새 국면을 맞은 건 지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입니다. 국토교통부 철도산업위원회가 건물을 철거하고 복합 개발하기로 결정한 겁니다. 이후 부지 소유자인 국가철도공단은 건물 점유자를 상대로 퇴거 소송을 진행했고 지난 오월 승소하면서 민자역사 철거에도 속도가 붙게 됐습니다. 정부는 올해 민간 공모를 추진하고 이천이십육 년에 민자역사를 철거한다는 계획.
그런데 예상치 못한 암초를 만났습니다. 문제는 민자역사의 지하도 상가. 민자역사를 철거하고 복합 개발을 하려면 지하도 상가를 비워야 하는데 당장 이게 불가능한 겁니다. 인천시가 지난해 지하도 상가 관리 운영 조례를 개정하면서 상인들의 임대기간을 이천이십팔 년까지 연장해줬기 때문입니다. 인천시의 행정 엇박자로 민자역사 철거 지연이 불가피한 상황. 허종식 국회의원은 국가철도공단이 이천이십팔 년에나 철거가 가능할 것으로 보고 민간 사업자 공모 시기를 늦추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동인천역 민자역사 철거는 원도심의 숙원 사업인 만큼 인천시가 대안을 마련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동인천역 민자역사 철거가 문제가 발생했는데요. 이건 동인천 역사 지하상가 임대 연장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걸 해결할 수 있는 건 인천시인데 인천시가 이에 대한 대안을 빨리 내면 동인천역 민자역사는 어, 여러분들이 보시, 보는 것처럼 빨리 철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하상가 임대 연장 문제와 관련해 최근 국토부와 국가철도공단, 인천시 등은 현장 점검도 벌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제물포 르네상스 프로젝트의 주요 사업인 동인천역 개발 사업. 하지만 민자역사 철거가 늦어지면서 사업 추진에도 차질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인천시는 관계기관들과 방안을 논의 중이라는 입장입니다. 비티비 뉴스 이정윤입니다.
인천항이 인천 경제에서 차지하는 비율은 약 삼십사 퍼센트로 전체의 삼분의 일을 차지합니다. 그만큼 이 해양 항만 산업은 인천 경제에 큰 영향을 미치는데요. 이런 해양 산업의 현재와 미래 발전을 논의하는 국제해양포럼이 송도에서 열렸습니다. 김지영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인천항이 처리하는 컨테이너 물동량은 해마다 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 이백십육만 티이유에서 이천십팔 년엔 삼백십이만 티이유로 증가했고 엔데믹을 맞은 지난해엔 삼백사십육만 티이유로 역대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한중 국제 카페리 운항이 재개되면서 지난 일 년간 인천항으로 간 여행객 수는 약 칠십구만 명에 달합니다. 인천 경제의 삼분의 일을 차지하는 인천항. 항만을 비롯한 해양산업의 현재와 미래를 논의하는 인천국제해양포럼이 송도에서 열렸습니다.
인천국제해양포럼 개회를 선언합니다.
올해 포럼의 주제는 오늘의 바다, 미래의 해양으로 기조연설은 베스트셀러 총균쇠의 저자인 제레드 다이아몬드가 맡았습니다.
Today, I'm going to talk to you about the oceans. They are essential for Our transportation around the world and for much of our food. What then are the past, the present, and the future of our oceans?
사 차 산업혁명으로 전 세계 해양산업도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해양산업의 새로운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선 친환경 디지털로 전환되는 산업구조와 기술 혁신 등이 필수적인 상황. 정부도 적극적인 정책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정부도 디지털 친환경 혁신에 대한 투자와 연구개발에 대한 지원을 확대하고 산업계와의 지속적인 소통을 통해 힘을 보태도록 하겠습니다.
포럼에 참석한 유정복 시장도 해양산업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유 시장은 해양과 항만은 지금의 인천을 만든 역사이자 미래의 자산이라면서 내항 일팔 부두 재개발을 포함한 민선 팔 기 핵심 사업의 차질 없는 추진을 약속했습니다.
오셨는데 제물포 르네상스 프로젝트나 그리고 글로벌 top ten city 프로젝트는 바로 모두가 해양과 항만을 기반으로 한 우리가 갖고 있는 훌륭한 인프라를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소중한 자산을 어떻게 가장 효율적으로 활용해서 미래의 성장 동력으로 만들 것인가.
이날 포럼에선 이 밖에도 해운 물류와 에너지, 관광, 스마트 항만 등을 주제로 해양산업의 성장을 위한 여러 토론회 장이 마련됐습니다. B tv 뉴스 김지영입니다.
인천 지역 공공기관 내 장애인 화장실이 비좁아 개선이 시급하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인천 지하철 역사 내 화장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비상 상황 때 사용할 비상벨은 누르기 힘들게 설치돼 있고 변기에는 등받이가 없어서 장애인들이 이용에 불편을 겪고 있었습니다. 구혜 기자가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인천 지하철 역사 내 한 장애인 화장실입니다. 휠체어를 타고 들어온 장애인이 화장실 이용에 어려움을 겪습니다. 양변기에 등받이가 없기 때문입니다. 세면대와 양변기의 거리가 좁아 움직이는 것도 불편이 따릅니다.
화장실이 너무 좁, 좁고 고장나는 것도 많고 또 안 된 게 되게 많아요. 화장실이 너무 좁아서 들어갈 수 없어요. 너무 좁아서 문을 못, 못 닫아요. 그게 제일 안 좋았어요.
장애인 단체와 지역대학이 인천 지하철 일, 이 호선 내 장애인 화장실을 점검했습니다. 스무 개 항목을 조사했는데 비좁은 공간과 시설 비비가 문제로 지적됐습니다. 특히 비상 상황이 발생할 때 도움을 요청할 비상벨은 장애인들이 이용하기 어렵게 설치됐습니다.
인천 이 호선은 아무래도 다른 지하철보다는 상황이 좋은 상황이라고는 해요. 배변기 등받이나 비상벨 위치가 너무 등 뒤쪽에 있다든지 그런 부분이 조금 미비한 점이 있어서.
장애인 단체는 예고된 문제라고 지적합니다. 이용자인 장애인 의견을 수렴하지 않고 설치해 벌어진 결과란 겁니다. 때문에 설계부터 장애인들이 직접 참여하거나 충분한 사전 설문을 거치는 과정이 필요하다고 조언합니다.
뭐 근본적인 방법들은 설계 당시부터 실제로 휠체어를 타시거나 시각장애가 있는 분들이 이, 이용하시는 분들이 이제 어떻게 이용이 될 것인지를 묻고 도면을 꼼꼼하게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게 안 됐었을 때는 나중에 또 공사비가 두 배, 세 배 들거든요.
이번 조사 대상은 인천 일, 이 호선 역사 쉰일곱 곳. 조사단은 현장 조사가 마무리되면 이번 결과를 인천교통공사에 전달할 계획입니다. 비티비 뉴스 구혜입니다.
앞서 비티비 뉴스가 보도한 공공기관 장애인 화장실 문제에 대해 개선 조치가 이뤄졌습니다. 계산이동 행정복지센터는 장애인 화장실에 휠체어가 다닐 수 있게 넓은 구조로 변경했습니다. 또 양변기에 등받이를 설치하는 등 보수 공사를 마무리했습니다. 강풍특보가 내려진 인천에서 강한 바람으로 시설물 파손과 정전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사 일 밤 열한 시 오십 분쯤 남동구 만수동과 간석동 일대에선 한 시간가량 정전이 되면서 주민 이백여 세대가 불편을 겪었습니다. 또 사 일 저녁 아홉 시쯤 미추홀구 주안동에서 강한 바람 때문에 타일이 떨어지면서 행인 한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오 일 새벽 인천 남동구 간석동에선 비바람에 공사장 가림막 일부가 무너졌고 강화군의 한 공사 현장에서도 가림막이 쓰러졌습니다. 강한 바람으로 도로와 아파트 인근에서 나무가 전도되는 피해도 속출했습니다. 인천소방본부는 오 일 오전 일곱 시 기준 스물한 건의 피해 신고가 접수돼 안전조치를 취했다고 밝혔습니다. 인천 지역 일간지에 올라온 주요 뉴스를 살펴보는 오늘의 픽입니다. 먼저 기호일보 살펴보겠습니다. 이 인천시가 조만간 발표할 것으로 알려진 저출생 극복 인천형 주거정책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자세한 기사 내용 살펴보면 이번에 발표되는 이 주거정책은 인천형 출생정책인 일억 플러스 아이드림에 이은 두 번째 출생정책인데요. 다음 주 초쯤 이제 유정복 시장이 직접 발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대상은 이제 신혼부부와 또 자녀가 있는 가구로 구체적인 내용까지는 아직 알려지지 않았는데요. 다만 타 지자체와 정부에서 지원하는 사업과는 별개로 대상과 지원폭을 크게 넓힐 것으로 보인다고 보도했습니다. 계속해서 중부일보 기사 살펴보겠습니다.
이 반백년 넘게 인천 원도심을 단절시켰던 옛 경인고속도로 옹벽이 오십오 년 만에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된다는 기사 올라와 있는데요. 인천시는 오일 미추홀구 인하대 후문 인근에서 옛 경인고속도로 옹벽 철거 기념 기념식을 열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철거되는 곳은 옛 경인고속도로 전체 십 점 사오 킬로미터 중에 독배로부터 인하대 후문까지의 구간입니다. 인천시는 이천이십육 년 말까지 일 단계 구간 철거를 마치고 남은 이 단계 철거는 이천이십구 년 말까지 완료한다는 계획입니다. 이번엔 인천일보 기사 살펴보겠습니다. 인천시가 이 전통 혼례를 원하는 예비 부부들을 위해서 월미공원 내 한옥집을 무료로 개방한다는 소식 올라와 있는데요. 하지만 지난 오 년간 이곳에서 치러진 전통 혼례 건수는 영 점 팔 건으로 집계됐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대관료가 없음에도 혼례를 진행하는데 수백만 원의 부담, 비용이 부담해야 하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이제 수도권에 있는 이 모 전통혼례 업체를 확인해 봤더니 이곳에서 결혼식을 치르려면 최소 비용이 백구십팔만 원, 여기에 축하 공연과 폐백, 음식 등을 더하면 총 오백만 원이 넘는 비용이 들어갑니다. 출장 뷔페까지 이용하면 금액은 더 늘어나게 되는데요. 이렇다 보니까 경제적인 상황이 좋지 않은 예비 부부로서는 전통혼례를 주저할 수밖에 없다는 지적입니다. 지금까지 지역 일간지 기사로 본 인천 소식 오늘의 픽이었습니다. 롯데바이오로직스가 송도에서 바이오 의약품 생산 공장 건립을 위한 첫 삽을 떴습니다. 특히 이 바이오 특화단지로 선정된 인천은 송도가 대한민국 바이오 산업의 주축이 될 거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엔아이비 노유리 기자입니다.
지난 삼 일 인천 송도에서 롯데바이오로직스의 바이오 의약품 생산공장 착공식이 열렸습니다. 이천이십칠 년 본격 가동을 목표로 약 사조 육천억 원 규모의 바이오 의약품 생산공장 삼 기가 세워질 예정. 이를 통해 약 삼만 칠천 명의 고용 창출과 칠조 육천억 원의 생산 유발 효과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인천 송도 바이오 클러스터의 성공적인 조성을 위해 그리고 대한민국이 세계 바이오 산업의 주도권을 선점하는 데 전력을 다하겠습니다.
앞서 유월 인천시는 산업통상자원부가 주관한 바이오 분야 국가첨단전략산업 특화단지 공모에서 최종 선정됐습니다.
송도에 위치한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등 국내 주요 바이오 기업들의 지속적인 개발과 시설 투자 때문인 것으로 풀이됩니다. 이로써 이천사십 년까지 민간 기업으로부터 삼십육조 원대의 투자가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인천은 이를 통해 대한민국의 바이오 산업을 견인하는 중추적인 역할을 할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감히 경쟁이 되지 않는, 경쟁할 수 없는 세계적인 바이오 중심 도시, 그것이 인천이 될 것입니다.
세계 최대 바이오 의약품 생산 도시를 만들겠다는 유정복 시장. 시는 앞으로 정부와 지자체와 협력해 특화단지 내 기반시설을 확보하고 연구개발을 지원하는 등 바이오 경쟁력 강화에 힘쓸 방침입니다. 엔아이비 뉴스 노유리입니다.
동구 지역 명소인 수문통 일대가 골목형 상점가로 지정됐습니다. 이 골목형 상점가는 소상공인이 운영하는 점포가 이천 제곱미터 내에 삼십 개 이상 밀집해 있는 구역을 대상으로 지정됩니다. 동구에서는 처음 지정된 이 골목형 상점가로 다양한 지원 사업이 추진될 예정입니다. 옹진군 영흥도와 선재도에 해안길 세 곳이 생겼습니다. 인천시는 예산 백오십억 원을 들여 해안가 일대에 친수 보행 공간을 조성했다고 밝혔습니다. 시는 자연해안길은 보존하고 그동안 걷기 어려운 구간에 해상 관광 탐방로를 새로 만들었습니다. 또 산책길 주변에 야간 조명을 설치하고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 씨씨티비도 설치했습니다. 인천시는 해수욕장 개장 시기에 맞춰 이달 육 일부터 시민들에게 해안길을 개방합니다. 서구 자원봉사센터는 이 불로동 독거 어르신과 취약계층에 반찬과 간식을 만들어 전달했습니다. 서구 자원봉사센터는 관내 아홉 개 행정복지센터에 동자원봉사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며 올해까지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나눔 활동을 지속해 나갈 방침입니다. 남동구가 미숙아와 선천성 이상아에 대한 의료비 지원을 확대합니다. 지원 대상은 임신 삼십칠 주 미만의 출생아나 체중 이 점 오 킬로그램 미만인 영유아로 출생 후 이십사 시간 이내에 신생아 중환자실에 입원할 경우입니다. 남동구는 기존에 있던 소득 기준을 폐지하고 누구나 최대 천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 출생 후 이 년 이내에 선천성 이상으로 진단받아 입원이나 수술을 한 경우에도 최대 오백만 원까지 지원합니다. 의료비 지원을 희망하는 구민은 남동구 보건소 건강증진과를 직접 방문하거나 보건소 공공포털로 신청하면 됩니다.
늦은 밤 지하철 이용객의 교통 편의를 위해 심야 전용 버스인 별밤 버스가 칠월 이십일부터 시범 운행합니다. 시범 운행은 엔 오십과 엔 팔십일 두 개 노선으로 시작합니다. 엔 오십은 송내역에서 밤 열한 시 오십 분과 열두 시 삼십 분에 출발하며 도림동과 소래포구역 등을 지납니다. 엔 팔십일은 청라국제도시역에서 밤 열두 시 십 분과 열두 시 사십 분에 출발하며 호수공원, 청라 오 단지 등을 운행합니다. 또 팔월에는 계양역에서 검단신도시를 운행하는 엔 구십과 검암역에서 가정역을 운행하는 엔 팔십 노선이 추가로 운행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B tv 인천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Let's get it. Let's get it.